여호와의 종 모세가 죽은 후에 여호와께서 모세의 수종자 눈의 아들 여호수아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내 종 모세가 죽었으니 이제 너는 이 모든 백성과 더불어 일어나 이 요단을 건너 내가 그들 곧 이스라엘 자손에게 주는 그 땅으로 가라. 내가 모세에게 말한 바와 같이 너희 발바닥으로 밟는 곳은 모두 내가 너희에게 주었노니 곧 광야와 이 레바논에서부터 큰 강 곧 유브라데 강까지 헷 족속의 온 땅과 또 해 지는 쪽 대해까지 너희의 영토가 되리라. 내 평생에 너를 능히 대적할 자가 없으리니 내가 모세와 함께 있었던 것 같이 너와 함께 있을 것임이니라. 내가 너를 떠나지 아니하며 버리지 아니하리니 강하고 담대하라. 너는 내가 그들의 조상에게 맹세하여 그들에게 주리라 한 땅을 이 백성에게 차지하게 하리라. 오직 강하고 극히 담대하여 나의 종 모세가 네게 명령한 그 율법을 다 지켜 행하고 우로나 좌로나 치우치지 말라. 그리하면 어디로 가든지 형통하리니 이 율법책을 네 입에서 떠나지 말게 하며 주야로 그것을 묵상하여 그 안에 기록된 대로 다 지켜 행하라. 그리하면 네 길이 평탄하게 될 것이며 네가 형통하리라. 내가 네게 명령한 것이 아니냐. 강하고 담대하라. 두려워하지 말며 놀라지 말라. 네가 어디로 가든지 네 하나님 여호와가 너와 함께 하느니라 하시니라. 아멘.
오늘은 두려움 앞에 서 있을 때라는 제목으로 여러분과 함께 은혜를 나누기 원합니다. 하나님을 믿는 사람에게도 두려움은 찾아옵니다. 하나님을 믿는 저와 여러분에게도 두려움은 있습니다. 우리 인생이 두려움으로 가득 차 있습니다. 크고 작은 일을 앞두고 우리는 두려워하게 됩니다. 어렸을 적에 어, 학교를 처음 가는 날, 새로운 친구들, 새로운 선생님 만날 때 기대도 되지만 참 두려운 마음도 사실이었죠. 운전면허 처음 따고 이제 길에 나섰을 때 우리는 두렵습니다. 새로운 직장, 새로운 사업을 시작할 때 이것이 잘 될까, 실패하지 않을까 우리는 두려워하기도 합니다. 인생에 크고 어려운 일이 우리 앞에 있을 때는 더 큰 두려움이 찾아오죠. 수술을 앞두고 있거나 큰 시험을 앞두고 있을 때 이게 잘 안 되면 어떻게 하나 두려워합니다. 두려움은요, 자연스러운 감정이에요. 하나님께서 주신 감정입니다. 누구나 두려움은 다 느껴요. 그러나 하나님은 우리가 그 두려움에 사로잡히기를 원치 않으세요. 하나님은 그 두려움을 극복하고 이기기를 원하십니다. 오늘 어, 이 말씀을 준비하면서 생각해 보니까 저도 어렸을 적에 참 두려움이 많았던 것 같아요. 겁이 많았고요. 키도 작아가지고 참 매사에 자신감이 없었고 뒤에 숨는 편이었습니다.
그러다가 예수님을 인격적으로 만난 후에 조금씩 변하기 시작했어요. 자신감도 붙고요. 특별히 내가 좋아하고 잘하는 것을 찾아가면서 또 주변에 있는 선배들, 우리 선생님들이 많이 격려를 해줬어요. 그러면서 점점 점점 믿음이 자라기 시작했습니다. 믿음이 자라가면서 크고 작은 어려움을 만났을 때 내가 기도할 수 있다는 것을 깨닫게 돼요. 기도할 때 응답을 체험합니다. 그리고 성경을 읽으면 읽을수록 그 안에 있는 많은 믿음의 사람들이 저와 똑같이 두려워했다는 것을 깨닫게 되고요. 너무 위로를 받았어요. 아, 그들도 똑같이 두려움을 느끼는구나. 그러나 그들은 그 두려움 가운데 빠지지 않고 믿음으로 극복하고 승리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이 말씀을 준비하면서요, 어, 우리 성도님들 가운데도 동일한 새로운 일, 또 두려운 일, 내 앞에 감당할 수 없을 것 같은 어려운 일을 앞두고 있는 성도님들에게 하나님께서 찾아오셔서 말씀하시는 귀한 시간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여러분과 묵상할 인물은요, 바로 여호수아예요. 여호수아. 여호수아 일 장은요, 이스라엘 백성의 광야 생활을 사십 년 마치고 이제 요단강을 건너기 직전에 기록한 그 상황을 기록한 말씀입니다. 모세의 후계자로 지명받고 이제 가나안 정복 사명을 완수해야 되는데요, 여호수아에게 두려움이 찾아왔습니다. 그의 마음에 두려움이 온 세 가지 이유가 있습니다. 세 가지 현실 때문에 그래요. 첫 번째 현실은요, 모세가 없다는 거예요. 모세는 누굽니까? 민족의 지도자입니다. 이스라엘 백성을 출애굽시킨 사람입니다. 광야에서 기적과 이적을 베풀었던 사람이에요. 하나님의 율법의 말씀을 기록하고 가르쳐줬던 영적 스승입니다. 또 장인의 조언을 듣고 천부장, 백부장, 오십부장, 십부장을 세워서 그 많은 사람을 체계적으로 리드했던 사람입니다. 뿐만 아니라 사십 일 동안 하나님을 직접 마주치면서 그 얼굴이 해와 같이 빛났던 사람. 더구나 광야 생활 중에 얼마나 많이 이스라엘 백성이 불평과 원망했습니까? 그 가운데서도 그들을 위해 중보기도했던 사람이에요. 민수기 십이 장 삼 절에 보면 이 사람 모세는 온유함이 지면의 모든 사람보다 더하더라. 큰 그릇이에요. 큰 인물입니다. 그런데 이제 모세가 죽었어요. 더 이상 내 눈앞에 없습니다. 여호수아에게 있어서 모세는 정말 믿고 의지하고 따를 사람, 따르던 사람이에요. 그러나 이제 의지할 사람이 없어진 거죠. 두려웠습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죠. 내가 가장 의지하고 믿던 사람들, 어떤 대상이 없어지면 우리 안에 두려움이 찾아옵니다. 어떡하지? 내 혼자 어떻게? 그 사람 없이 어떻게? 그것 없이 어떻게 이 일을 감당하나? 두려움이 오기 때문입니다. 두 번째 여호수아의 현실은요, 대적들이에요. 이스라엘이 들어갈 땅에는 가나안 족속이 살고 있었습니다. 아낙 자손이 있었어요. 사십 년 전에 여호수아가 열두 명의 정탐꾼들과 함께 그 땅에 갔었습니다. 직접 봤어요. 젖과 꿀이 흐르는 땅 맞습니다. 그런데 그곳에 키가 크고 장대한 사람들이 살고 있는 것을 눈으로 똑똑히 봤어요. 다른 열 명의 정, 정탐꾼들은 이렇게 보고를 합니다. 민수기 십삼 장 이십팔 절. 그러나 그 땅 거주민은 강하고 성읍은 견고하고 심히 클 뿐 아니라 거기서 아낙 자손을 보았으며, 삼십이 절과 삼십삼 절은 좀 더 구체적으로 말합니다. 이스라엘 자손 앞에서 그 정탐한 땅을 악평하여 이르되, 그 열 명이요, 우리가 두루 다니며 정탐한 땅은 그 거주민을 삼키는 땅이요, 거기서 본 모든 백성은 신장이 장대한 자들이며 거기서 네피림 후손인 아낙 자손의 거인들을 보았나니. 우리는 스스로 보기에도 메뚜기 같으니 그들이 보기에도 그와 같았을 것이니라. 무시무시한 대적들이 버티고 있는 땅이에요. 당시에 철병거를 가지고 전쟁하던 용사들이었습니다. 겉으로만 비교해도 우리 자신은 메뚜기처럼 보이는 거예요. 그들과 전쟁해야 합니다. 여호수아는 두려웠습니다. 뿐만 아니라 그 땅은 바알과 아세라, 풍요를 가, 가져다 주고, 준다고 믿었던 그 신들을 섬기는 땅, 그래서 음란한 땅이었습니다. 심지어는 자식들을 불에 태우는 신도 있었어요. 그, 그 땅을 들어가서 모세가 신신당부하죠. 반드시 그 족속을 멸절하라고. 그 음란한 땅, 역겨운 우상숭배 문화와 싸울 수 있을지 여호수아는 두려웠을 것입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죠. 우리가 매일 접하는 땅, 예, 대적들이 있어요. 저와 여러분에게도. 전쟁이 우리 앞에 늘 도사리고 있습니다. 어떤 분은 질병일 수도 있고요. 어떤 분에게는 풀리지 않는 관계일 수도 있고요. 어떤 분에게는 경제적인 어려움일 수도 있습니다. 여호수아는 우리와 똑같이 두려웠습니다. 그러나 무엇보다도 여호수아를 두렵게 했던 것은요, 바로 자기 자신이에요. 자기 자신. 나는 리더로서 자질이 있을까? 백성들이 나를 따라올까? 본문 일 절에 소개하는 대로 그는 여전히 모세의 수종자, 보좌관일 뿐이에요. 그들이 나를 따라올까? 그렇지만 사실은 여호수아는요, 훈련을 받은 사람입니다. 모세 가까이서 직접 모세가 하는 것을 다 봤죠. 그리고 아말렉 전투에 맨 앞장서서 어, 승리를 체험했던 사람입니다. 하나님이 시내산 위에 구름과 영광과 불꽃으로 임하시는 모세와 대화하는 모습도 다 봤어요. 영적인 사람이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마음에 두려움이 몰려왔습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죠. 많은 영적인 체험도 하고 믿음이 있는데도 작은 일에 너무나 쉽게 무너지고 두려워하는 것이 우리의 모습 아닙니까? 더더군다나 실패의 경험이 있다면 한없이 작아진 내 모습, 나는 뭘 할 수 있을까? 나는 이 큰 사명을 감당할 수 있을까? 우리 가정을 이끌고 나갈 수 있을까? 이 사역을 리드할 수 있을까? 두려워하기도 합니다. 그랬던 여호수아에게 일 장 일 절, 일 장 일 절을 여호수아는 이렇게 시작합니다. 다 함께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여호와의 종 모세가 죽은 후에 여호와께서 모세의 수종자 눈의 아들 여호수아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모세가 죽은 후에 여호와의 말씀이 즉시로 여호수아에게 임합니다. 이 절에도 내 종 모세가 죽었으니 이제라는 표현이 있거든요. 여호수아의 삶에 믿고 의지하던 모세가 없어지자마자 하나님 말씀이 즉시로 임합니다. 오늘 일 절에서 구 절까지 주신 말씀의 가장 큰 포인트 중에 하나는 강하고 담대하라 하는 말씀이에요. 세 번이나 말씀하세요. 육 절에 강하고 담대하라. 칠 절에 오직 강하고 극히 담대하라. 구 절 강하고 담대하라. 두려워하지 말며 놀라지 말라. 하나님은요, 즉시로 여호수아를 안심시키세요. 구, 설명하지 않아요. 강하고 담대하라.
마치 예수님이 풍랑이는 바다를 건너가는 제자들을 향해 다가오셔서 안심하라, 나니 두려워 말라. 그리고 물에 빠져가는 베드로의 손을 즉시로 잡아주셨던 것처럼요. 여러분, 우리 자녀가 위험한 일을 당하며 무슨 설명을 합니까? 그냥 꽉 안아주면서 걱정하지 마 하시는 것처럼 두려워 떠는 여호수아에게 즉시로 찾아오셔서 말씀하십니다. 강하고 담대하라. 재활병원에서요, 재활사들이 하는 것을 옆에서 지켜보게 되었습니다. 이 사고로 발을 다쳐서 못 걷는 분이 그 옆에서 그 한 걸음 한 걸음 디딜 때마다 도와주면서 이런 소리를 해요. 한 걸음 딱 내디면 와! 그자! 또 한 걸음 딱 내면 예! 박수를 쳐주면서 One more! 여러분, 왜 이렇게 하시는 걸까요? 환자들을 격려하는 거예요. 옆에서. 그가 잘할 수 있도록. 환자 본인은요, 넘어질까 봐 막 두려워 떨면서 한 걸음 한 걸음 내민, 내딛는데 그 옆에서 그 재활사들이 격려해 주는 거예요. 걱정하지 말라고. 한 걸음 더 내딛어 보라고 말하는 거예요. 올림픽에 나간 선수들, 여러분 뒤에 들리잖아요. 뭔가 소리치는 코치들이요. 잘할 수 있다고. 연습한 대로만 하면 된다고. 격려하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서요, 우리는요, 그런 하나님의 모습을 봅니다. 우리 하나님은 두려운 순간에 즉시로 말씀하시는 하나님이세요. 우리 하나님은 위, 두려운 순간에 위대한 격려자이십니다. 강하고 담대하라. 두려워 말라. 육 절과 칠 절에 강하고 담대하는 말의 히브리어 원어의 어근을 보니까요, 강하라는 말의 어근은 손으로 꽉 잡는다는 뜻이에요. 담대하란 말의 어근에는 발로 굳게 서라. 그러니까 팔과 다리가 다 동원되는 언어입니다. 그러니까 강하고 담대하라는 말은요, 손으로 나를 꽉 잡고 발로 굳게 서라. 그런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얼마나 큰 위로와 격려입니까? 우리를 치어해 주시는 거예요. 옆에서 여호수아에게 강하고 담대하라. 그러면서 하나님은 여호수아에게 이미 주신 약속을 생각나게 하십니다. 이미 나에게 주어진 약속들이에요. 세 가지 약속을 주십니다. 첫 번째는 땅을 주겠다 약속하십니다. 여호수아 일 장 삼 절과 사 절, 내가 모세에게 말한 바와 같이 너희 발바닥으로 밟는 곳은 모두 내가 너희에게 주었노니. 주었노니 완료형이에요. 이미 주어졌다는 겁니다. 곧 광야와 레바논에서부터 큰 강 유브라데 강까지 해쪽 속의 온 땅과 또 해지는 쪽 대해까지 너희 영토가 되리라. 광야는 아라비아 광야 남쪽입니다. 레바논은 북쪽이에요. 큰 강 유브라데는 서쪽입니다. 그리고 거기서부터 이어지는 산지 중앙까지 해쪽 속의 땅과 그리고 해지는 쪽 서쪽 지중해 대해까지 동서남북을 너희에게 주리라. 저와 여러분에게도 약속으로 주신 땅들이 있지요. 하나님 밟으라고 주신 땅들, 오늘 아침에 기억났으면 좋겠어요. 두 번째 약속은 대적들을 이기게 하겠다 약속하십니다. 여호수아 일 장 오 절 말씀 우리 한 목소리 읽겠습니다. 시작. 내 평생에 너를 능히 대적할 자가 없으리니 아무리 강한 아낙 족속이라 할지라도 너를 대적할 자가 없을 것이다. 왜냐하면 내가 싸워줄 것이기 때문에. 나를 넘어뜨리고 나를 좌절시키고 낙심하게 하고 절망하게 하고 내 길을 막아서는 장애물을 두는 그 대적들이 네 앞에 있을지라도 그들이 너를 막아설 수 없을 것이다. 왜냐하면 하나님이 앞서 가시기 때문에. 할렐루야. 하나님이 앞서 가시기 때문에. 우리 예수님이요, 베드로의 신앙 고백을 들으시고 그 믿음의 고백 위에, 그 반석 위에 내 교회를 세우겠다 하면서 마태복음 십육 장 십팔 절에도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또 내가 네게 이르노니 너는 베드로라. 내가 이 반석 위에 내 교회를 세우리니 음부의 권세가 이기지 못하리라. 얼마나 큰 약속이에요. 하나님의 교회를 어떤 권세도 이길 수 없습니다. 왜요? 하나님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가 반석 되시기 때문에 음부의 권세가 우리를 감당하지 못할 것이다. 대적하지 못할 것이라. 이것이 바로 저와 여러분에게 있는 약속입니다. 이 두 약속, 땅을 주리라, 대적을 이기게 했던 약속은 이미 모세를 통해 주신 약속들이에요. 근데 오늘 하나님은 여호수아에게 가장 큰 약속, 하나님 주신 약속 중에, 이 성경의 약속 중에 가장 큰 약속을 주십니다. 그 세 번째 약속은 내가 너와 함께하리라. 저를 따라해 볼까요? 내가 너와 함께하리라. 한 번 더요. 내가 너와 함께하리라. 내가 너와 함께하리라. 아멘. 여호수아 일 장 오 절 말씀. 내가 모세와 함께 있었던 것 같이 너와 함께 있을 것이다. 내가 너를 떠나지 아니하며 버리지 아니하리니.
여호수아 일 장 구 절 말씀은 우리 같이 읽어볼까요? 여호수아 일 장 구 절 말씀 시작. 강하고 담대하라. 두려워하지 말며 놀라지 말라. 네가 어디로 가든지 네 하나님 여호와가 너와 함께 하느니라 하시니라. 모세의 하나님이 아니에요. 너의 하나님. 너의 하나님. 여러분의 이름을 넣으셔서 누구의 하나님? 누군가의 하나님? 부모님의 하나님 아닙니다. 너의 하나님 여호와가 너와 함께 하느니라. 이 약속은 아브라함에게 주신 약속이었죠. 모세에게 주신 약속입니다. 선지자 이사야에게 주신 약속이었습니다. 예수님의 제자들에게도 주신 약속이잖아요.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사도 바울에게 고난받으면서도 밤중에 그 곁에 서서 너와 함께하리라. 모든 믿는 자에게 주신 약속입니다. 그러므로 아무리 어렵고 힘든 일, 두려운 일을 당해도 저와 여러분에게는 이 약속이 있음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내가 너와 함께하리라. 제 삶을 돌아봐도요, 가장 어려운 순간에 그 어떤 약속보다도 아들아, 내가 너와 함께한다. 그 약속, 어떤 약속보다도 힘이 되는 약속이었습니다. 사랑하는 아들아, 사랑하는 딸아, 내가 너와 함께하리라. 주의 음성을 이 아침에 들으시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은요, 두려워 떠는 여호수아에게 용기와 그리고 약속을 주신 후에 한 가지 명령을 내리세요. 가나안 땅 정복이라는 큰 사명을 앞두고 있는 여호수아에게 어떤 전략, 무기, 사람, 자원을 주신 게 아니라 한 가지 명령을 주세요. 이걸 하라고. 그 한 가지는요, 말씀을 묵상하라고 하십니다. 아니, 무슨 말이죠? 전쟁을 앞두고 있는데요. 말씀을 묵상하라. 여호수아 일 장 팔 절, 우리가 많이 암송하는 구절입니다. 암송하시면서 읽으시면서 다 함께 읽어볼까요? 시작. 이 율법책을 네 입에서 떠나지 말게 하며 주야로 그것을 묵상하여 그 안에 기록된 대로 다 지켜 행하라. 그리하면 네 길이 평탄하게 될 것이며 네가 형통하리라. 이 말씀만 딱 그냥 요것만 외우시면 안 돼요. 마치 평탄하게 되는 길, 형통하게 되는 비결 같잖아요. 그러나 이 말씀은 앞에 있는 말씀과 같이 연결해서 읽어야 됩니다. 무슨 말씀인가요? 하나님의 약속이 지속적으로 내 삶에 작동하고 작용하고 워킹하기 위해서 묵상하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심을 지속적으로 체험하고 경험하기 위해서 말씀을 묵상하라. 하나님의 은혜가 계속해서 내 삶에 흐를 수 있도록 저와 여러분에게 주신 장치가 바로 묵상입니다.
말씀 묵상을 통해 하나님과 지속적으로 연결돼요. 말씀 묵상을 통해 하나님과의 관계가 지속적으로 유지됩니다. 그 결과로 매일매일 하루하루의 삶이 평탄하게 한 걸음 한 걸음 주님과 함께 동행하면서 마침내 형통한 삶을 살게 되는 것이죠. 묵상하라고, 묵상의 삶을 살라고 하십니다. 이 말씀을요, 세 가지로 조금 더 깊이 살펴보면요, 우리에게 좀 적용해 보면 좋겠습니다. 첫 번째로 입에서 떠나지 않게 하라고 하셨거든요. 어떻게 하면 입에서 떠나지 않을까요? 소리 내어서 읽는 겁니다. 말씀을 소리 내서 내 귀에 듣도록 들려주는 성경도 있잖아요. 내가 소리 내어 읽는 것입니다. 암송해 보는 것입니다. 그리고 찬양하는 것. 하나님 말씀으로 기록된 찬양들 많잖아요. 그 찬양 하루 종일 함으로 내 입에서 떠나지 않게 하는 것입니다. 특별히 이 말씀을 들려주는 것이 너무 중요해요. 특별히 자녀들을 키우고 있는 분들, 학교 가기 전에 그 말씀을 한 구절 읽어주면서 축복하면서 들려주는 것이에요. 내 입에서 떠나지 않도록. 유대인들은 문설주에 적어놓잖아요. 그러면서 매일 읽으면서 들어오고 나오면서 읽으면서 들려주는 것입니다. 특별히 잘 때 어린 자녀들을 앉혀놓고 축복하며 기도하며 말씀을 읽어주는 겁니다. 이것처럼 귀한 것이 없어요. 하나님의 말씀을 주변 사람과 나누는 것도 좋아요. 묵상한 것을 나누는 모임에 찾아가고 목장에서 말씀을 나누면서 들려주는 것이죠. 내 입에서 떠나지 않게 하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 주야로 묵상하라. 밤과 낮으로. 묵상은 생각하는 겁니다. 마음에 담는 거예요. 마치 씨앗을 담는 거예요. 내 삶에 당장 이, 무슨 일이 일어나지 않을지라도 그 말씀을 내 속 깊은 곳에 저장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묵상하는 사람은 여러분이 어디를 가든 여러분은 말씀의 저장 창고예요. 믿으십니까? 우리 옆에 계신 분에게 당신은 말씀의 저장 창고입니다. 시작. 당신은 말씀의 저장 창고입니다. 여러분이 어디를 가거나 그 말씀 뿌리면요, 열매 맺는 거예요. 그것이 묵상입니다. 묵상의 원뜻은 낮은 소리로 읊조리며 기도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오늘 내가 너와 함께함이라 말씀을 들었다면, 묵상했다면 하루 종일 하나님 나와 함께 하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나를 붙들어 주시니 감사합니다. 낮은 소리로 읊조리는 거예요. 운전하면서, 일하면서, 음식을 만들면서 주야로 묵상하는 것. 이것을 여호수아에게 명하신 거예요. 세 번째로는 지켜 행하라. 좌우로 흔들리지 말고 작은 것부터 순종해봐라. 한 가지만이라도 오늘 설교 중에 또 묵상 중에 어떤 말씀을 들었다면 그 한 가지만이라도 오늘 하루 한번 실천해 보아라 명하십니다. 여호수아는요, 이 말씀을 들은 즉시로 순종합니다. 여호수아 일 장 십 절에서 십일 절. 이에 여호수아가 그 백성의 관리들에게 명령하여 이르되 진중에 두루 다니며 그 백성에게 명령하여 이르기를 양식을 준비하라. 사흘 안에 너희가 이 요단을 건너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주사 차지하게 하는 땅을 차지하기 위하여 들어갈 것입니다. 즉시로 그 약속의 말씀을 의지해서 준비시킵니다. 양식을 준비하라는 거예요. 사흘 안에 들어갈 거다. 바로 즉시로 순종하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두려움 앞에 서 있던 여호수아, 그 여호수아에게 하나님이 찾아오셨어요. 친히 말씀하시고 용기를 주시고 격려하시고 약속을 생각나게 하시고 형통케 하는 비결인 묵상에 대해서 가르쳐 주신 후에 여호수아는 큰 힘을 얻어요. 강하고 담대해집니다. 하나님의 팔을 꽉 붙잡고 발에 힘을 주어 그 약속의 땅으로 들어갑니다. 일어섭니다. 이 절에 주셨던 그 말씀을 순종할 수 있게 된 것이죠. 여호수아 일 장 이 절 말씀도 큰 소리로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내 종 모세가 죽었으니 이제 너는 이 모든 백성과 더불어 일어나 이 요단을 건너 내가 그들 곧 이스라엘 자손에게 주는 그 땅으로 가라. 일어나라고 하세요. 두려움의 자리에서 일어나라. 요단을 건너라. 너를 막고 있는 장애물들, 대적들, 너의 앞길을 막고 있는 그 어떤 것이라 할지라도 장애물이라도 건너가라. 그리고 하나님이 너에게 약속하신 그 땅, 그 영역, 여러분에게 하라고 하셨던 그 일, 두려워서 아무것도 안 하고 있었던 그 땅으로 가라. 담대하게 가라. 그 약속의 말씀에 순종하여 나갈 수 있게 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께서 오늘 저와 여러분에게 이 말씀 주시는 것 같아요. 두려움 가운데 있을지라도요, 염려하지 마세요. 우리 하나님이 지금 저와 여러분에게 말씀하십니다. 말씀을 마무리하겠습니다. 여호수아의 모습을 보면요, 우리 모습을, 모습을 보면 우리는 예수님의 모습을 봅니다. 예수님이 그렇게 사셨거든요. 매일 새벽 미명에 하나님과 교제하셨습니다. 깊은 사귐을 가지셨습니다. 매일 주의 음성을 들으시면서 오늘 하라고 하신 일에 순종하셨어요.
십자가를 지시기 전에 너무나 두려우셨습니다. 밤이 새도록 울부짖으며 하나님 아버지께 간구하셨습니다. 그리고 강하고 담대하게 하나님의 손을 붙잡고 십자가의 길을 걸어가셨습니다. 사단의 권세와 마귀의 권세와 음부의 권세를 깨뜨리시고 승리하셨습니다. 할렐루야. 주님이 그 길을 가신 거예요. 여호수아의 이름이 예수와 예수님이 되잖아요. 오늘 말씀을 들으시는 성도님들 중에 두려움 앞에 서 있는 분들이 계실 것입니다. 수술을 앞두거나 시험을 앞두거나 출산을 앞두거나 여러 가지 결혼을 놓고 기도하시는 분들, 또 사업을 새로 시작하신 분들, 선교를 준비하시는 분들, 또 새로운 직장, 새로운 사역, 새로운 만남, 새로운 학업, 오늘 처음 목장 가시는 분들, 아니면 오늘 목장을 인도하시는 분들, 새롭게 시작한 성경 공부, 그런가 하면 아직 풀리지 않는 어려움, 해결해야 되는 문제 앞에 서 있는 분들, 관계들 속에 어려, 두려움 앞에 서 계시다면 오늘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찾아오셔서 친히 말씀하시고 격려하시고 약속을 주시고 다시 그 손 붙잡아 일으켜 주시는 그런 은혜가 어, 여러분 안에 있기를 바랍니다. 장애물을 넉넉히 건너서 약속하신 땅에 들어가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